자, 이 듀얼 핀을 투디로 변환하기 위한 작업을 역시 이어서 해 볼게요. 먼저 이 파일을 디엑스에프로 넘기기 전에 솔리드웍스에서 투디 파일로 변환을 해야 되겠네요. 자, 요거 할 때 어떻게 하는 게 편해요? 풀다운 메뉴 파일에서 파트에서 도면 작성, 요거로 들어오면 편했죠? 그죠? 풀다운 메뉴 파일 파트에서 도면 작성 해서 도면 템플릿으로 들어오는데 용지의 크기는, 용지의 크기는 몇으로 하는 게 좋아요? 에이포, 그쵸? 에이포로 했더니, 아, 표준 규격 시트로 했더니 양식이 세로로 잡혀요. 그죠? 사용자 정의 시트 크기 한번 누르니까 가로 세로 써 있는 거 요거 위치만 바꿔서 넣어주면 되죠. 가로에다가 이구칠, 세로에다가 이일공 요렇게 하면은 가로로 넓은 에이포 용지 잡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꺼내야 될 거는 어느 거를 먼저 꺼내는 게 좋겠어요? 정면, 요거죠. 정면을 꺼내 놓습니다. 자, 일단 투상도를 하나 꺼내 놓으면 여러분 뭐부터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트 속성. 시트 속성에서 뭐부터 봤죠? 일 대일. 배율이 이 대일로 바뀌었죠? 왜 그래요? 용지보다 너무 작으니까 이 대일로 늘려준 거죠? 일 대일로 바꿨습니다. 자, 시트 속성에서 배율을 일 대일로 봤다면 이 view에 대한 설정에서는 뭐를 봐야 돼요? 나사산 표시, 고품질. 그렇죠. 그리고 하나 더 봐야 되죠. 마우스 우클릭해서 접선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요? 접선 숨기기. 이렇게 세 단계를 해놓고 우리가 작업을 해야 돼요. 음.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서, 요거를 가지고서 도면을 작업해야 되는데, 일단 투상도를, 정면도를 이걸 꺼내놨다고 칩시다. 그러면 평면도로 요런 방향으로 이거 꺼낼 수가 있죠. 그죠? 근데 이 방향으로 투상도 두 개가 배치된다는 이야기는 세로 방향으로 용지가 놓여 있을 때 좋죠. 그래요? 어허. 그러면 저는 무슨 이야기를 하겠어요? 이 view를, 이 view를 view 회전을 이용해서, view 회전 요 버튼이죠. 요거 눌러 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돌린다. 즉 구십 도인데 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 도 돌린다. 이거부터 먼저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 자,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 이야기는 안 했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자, 요렇게 맞추는 게 용지 방향에 맞춰서 그려줄 수가 있겠어요. 자, 요 view를 선, 선택한 상태에서 view 회전 요거 누르면은 도면 view 회전의 값을, 각도를 마이너스 구십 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돌아갔죠? 보이나요? 네. 요 상황에서 요 view를 클릭해 가지고 투상도로 해 가지고 옆에다가 우측면도 방향에 얘가 배치되면 되겠네요. 자, 요렇게 더 뺄 필요는 없겠네요. 그냥 여기에서 마무리 할게요. 캐드로 넘겼을 때, 캐드로 넘겼을 때 얘는 사실 중심 마크는 넘어가면 불편하다 말씀드렸죠. 요거 지워주시고. 그러면 앞서 이야기 중에 여기 그 암나사부에 대한, 즉 구멍가공 마법사 직선 탭 기능으로 이용한 암나사 부분이 표시되게 해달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모체 view의 숨은선, 은선 표시로 가게 되면 암나사부가 표시가 돼요. 은선 표시 가면. 근데 얘는 종속 view죠. 종속 view에도 이게 view의 모체 view의 속성이 따라와요. 어, 종속 view만 따로 얘는 은선 제거로 바꿔줘야 되겠어요. 자, 이 view를 선택하고 표시 유형에 에, 그 뭡니까? 은선 표시 있나요? 모체 view의 은선 표시를 켰더니 아, 우측면도의 은선이 안쪽으로 표시가 되죠. 요거는 뭐 때문에 생겼겠어요? 모따기로 인해 생긴 짧은 지름, 작은 지름, 이게 은선으로 표시가 된 거예요. 아하, 그러면은 요 view에서는, 요 종속 view에서는 은선 제거로 바꿔주셔야 되겠어요. 요 view에서는 은선 제거로 바꿔주셔야 되겠어요. 한 끗 차이로 캐드로 넘겼을 때 여러분 짜증났을 거예요. 그죠? 음. 자, 그러면 요거까지는 해놨고, 요거까지는 해놓고, 제가 이걸 왜 숨은 선으로 표시해 달라고 이야기했냐면요. 요거 때문에 부분 단면도를 넣게 되면은 이게 외형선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물체의 형상을 설명하는데 좀 불편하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어, 직선 탭으로 되어 있는 이런 나사부 표시는 제도 규칙 중에 부득이한 경우는 숨은 선을 사용해도 된다라는 게 있긴 있었어요.
같은 굵기에 같은 선의 모양의 숨은 선으로 사용해 달라는 규칙이 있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적용해 본 거고요. 자, 얘는 이 상황에서 그대로 저장하면 에스엘디 디알더블유를 그냥 저장하면은 dwellpin 점 에스엘디 디알더블유 저장이죠. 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한번 해서 뭐로 바꿔야 캐드에서 열 수 있어요? 디엑스에프. 그래요. 디엑스에프로 얘를 저장 넘겼어요. 자, 그러면 이제 캐드로 갈게요. 캐드에 도면 파일, 에이포 도면 파일을 맞춰 놨는데 요 도면 파일은 요 도면 파일은 아, 맞춤핀이라는 이 게시글의 첨부 파일로 지금 방금 전에 에이포 도면 파일은 하나 올려놓은 셈이에요. 자, 그러면 이 도면 파일을 열어놓은 거에다가 디엑스에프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 갖다 넣을게요. 자, 그러면은 디엑스에프 파일을 컨트롤 O 도면 열기 하는데 웍스에서 넘겼을 때는 디엑스에프로 넘겼단 말이죠. 그죠? 아, 얘는 경로가 어디로 잡혀 있겠어요? 솔리드웍스 파일에 들어가 있죠. 요거를 열기 했어요. 이거는 디엑스에프 창이죠. 요거는 디더블유지 창이고요. 도면 세팅된 거고. 자, 여기 디엑스에프 거를 컨트롤 X 아예 저는 잘라내기 해버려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 해요. 아, 중심선 그리기 할 걸 그랬네. 뭐, 뭐, 그거는 됐고 그냥 할게요. 자, 요 상황에서, 요 상황에서 넘어온 객체들을 모두 선택해 가지고 먼저 뭐부터 해야 돼요? 속성들을 색상부터 선 종류, 선가중치 다 by layer로 바꾸고 그 다음에 외형선 반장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가야죠. By layer, 색상 by layer, 선 종류 by layer, 선 가중치 by layer. 됐나요? 그러면은 도면층을 외형선으로, 많이 쓰는 외형선으로 바꿨어요. 자, 이제 외형선 그리기는 했다 가정하는 셈이고 여기에서 우리는 중심선을 잡아야 되겠어요. 가만 보면은 요 선이 중심선 위치네요.
그러죠? 자, 그러면 이 선을 늘리는데 이렇게 스트레치 기능을 쓰는 것보단 끝점을 클릭하면서 이렇게 늘리는 것도 스트레치죠. 자, 요래 놓고 요것은 무슨 도면층? 중심선 도면층. 됐죠? 자, 이때에 외형선과 중심선이 겹쳐 있게 되는 거잖아요. 뭐가 선의 우선순위가 있어요? 외형선이에요. 그래요. 겹치게 여기다 외형선을 하나 더 그려버릴게요. 현재 도면층을 외형선으로 맞춰놓고 라인을 그리는데 요 끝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바로 하나 그려놓고, 중심선은 요 겹쳐져 가지고 좀 잘라졌는데 이거 이 중심선 겹친 구간에 중심선 정리하려고 하면 시간 낭비가 돼요. 그냥 갈게요. 시간 없는데. 자, 그러면 요거는 중심선으로 요렇게 놔두는데 요거 조금만 더 길게 해가지고 중심선을 조금만 더 길게 해서, 예, 이쪽으로 더 늘리는 게 낫겠다. 이쪽으로 넉넉하니 더 길게 해서 일 점 세선처럼 보이게 요쪽으로 요 정도 해서 일 점 세선 느낌 표시만 되게 조절해 놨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사용한 중심선을 카피에다가 이쪽에다 중심선 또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원의 중심에 맞춰서 카피. 좀 빨리 해도 이해되시죠? 중간점 잡고 중심에 맞추고. 자, 이거는 잘라내기 해야 되겠죠. 브레이크로. 여러분 캐드 잘 하신다고 느끼고 있으니까 뭐 그냥 빨리 갑니다. Rotate copy 또 쓸게요. 요거를 rotate copy. 기준점은 어디? 센터로 잡고, 센터로 잡고 copy C enter 구십 도. 얼레벌레 중심선 만들었죠. 그 다음으로 우리가 중심선은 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거는 숨은선 그리기죠. 숨은선 그리기는 어느 것들이 숨은선이 돼야 돼요? 나사산을 나타내는 이 선들이 숨은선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죠? 자, 위에 것들 선택하기 쉬운 거 아무거나 선택해 놨고 match property를 이용해서 밑에 있는 것도 마저 숨은선으로 바꿔줄게요.
이러면 나사부에 대한 순서 끝났네요. 그 다음에 우측면도에 와서 보니까 요거는, 요거는 나사를 나타내는 가는 실선으로 바꿔야 되죠. 앞나사부 측면도시 가는 실선 바꾸기. 근데 요거 요렇게 놔두면 돼요, 안 돼요? 이천십 년 이후에는 요쪽으로 터지는 방향이 아니에요. 한 시와 세 시 방향 사이로 터지는 걸로 바뀌었어요. 자, rotate 한번 갑니다. Rotate 하는데 원의 중심에다 센터를 잡고 몇 도? 백팔십 도 하면 끝. 됐나요? 음. 자, 그러면 요거는 정리가 됐고 여기에다가 치수를 넣어 보도록 합니다. 현재 도면층은 가는 실선으로 해서 치수 명령어 쓰면서 치수 명령어 쓰면서 아, 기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호칭 지름 D를 먼저 넣어 보도록 합니다. dim L, dim linear 해가지고 여기 끝점, 여기 끝점 잡아서 이게 호칭 지름 구 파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얘는 퍼센트 퍼센트 P, 에, 퍼센트 퍼센트 C 였죠. 구 파이 요렇게 넣어주시고, 요거는 구 파이 호칭 지름이었고, 또 선형 치수 그대로 반복해서 이거 디 원에 대한 치수 넣어야 되죠. 퍼센트 퍼센트 C 해서 요거 구 파이. 근데 에, 디 원의 허용차가 피 육이었습니다. 피 육 억지 끼워 맞춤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호칭 지름 요거에 대한 허용차는 여러분이 안 쓰시고 계시던데 얘는 지 육입니다. 규격에 다 나와 있던 허용차들이에요. 프린트 잘 보세요. D의 허용차, 호칭 지름 D에 대한 허용차는 지 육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디 원에 대한 허용차는 피 육으로 억지 끼워 맞춤으로 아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나온 이야기예요? 호칭 지름 D에 대해서 허용차 지 육, 요런 이야기예요. 프린트 찾으셨죠? 자, 캐드에서 도면화할 때는 요런 거 빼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씩 하나씩 다 나올 거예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D와 디 원에 대해서는 집어넣었고, 그 L 값에 대해서는 허용차가 없고, 엘 원도 허용차 없고, 엘 투, 엘 쓰리에 대해서는 허용차를 설명하는 것이 따로 없습니다. 그러므로 요거는 선형치수 그대로 활용해서, 아이고, 디엠엘 해가지고 여기에서 요렇게 선형치수 해가지고 삼 밀리미터 요거 하나 넣고요. 음, 요거 하나 넣고, 여기서 무슨 명령어로 가면 좋아요? 직렬 치수 기입하는 거잖아요. 치수 명령어 뭐였어요? dim C, dim C, 그죠? dim C 하면은 dim continue 요거 들어가죠. 그럼 요 상태에서 바로 그 엘투에 대한 값 주고 엘쓰리에 대한 값 주고 직렬 치수 이렇게 기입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어디 갔노? 엘원, 엘투, 엘쓰리, 엘포가 있었죠? 엘포에 대한 값도 역시 허용차는 명시가 안 돼 있었습니다. 엘포는, 엘포는 여기서 어느 거였냐면은 이 나사부의 깊이를 나타내는 치수였어요. 그죠? 그것도 선형 치수로 그대로 표시한다 해봅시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팔 밀리미터 들어가는 방식이죠. 오케이. 선형 치수 들어간 김에 얘에다가 엠포 요거 그대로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요. 엠포. 뭐 규격집에서는 이거를 그 어떻게 돼 있었냐면 지시선으로 기입하는 방식으로 설명이 돼 있었는데, 지시선으로 기입해도 되고 선형으로 이렇게 기입해 놔도 되고, 규격에 나와 있는 데이터는 명시하는 거니까 아, 여러분이 편한 방식으로 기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디투까지 기입을 한 셈이고요. 그 다음에 각도를 입력해야 되는데, 각도를 입력해야 되는데 이 각도 입력하기가 좀 짜증이 나요. 그죠? 이럴 때는 상세도를 하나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죠? 여기에다 각도를 넣기 힘들어요. 이거 상세도로 뺄게요. 자, 엘립스를 가는 실선에서 먼저 잡을게요. 이엘. 요래 축 엘립스 잡아가지고 축 엘립스로 해가지고 뭐 한 요 정도만 잡을까요? 요 정도 잡고, 아, 반지름 값을 클릭해서 이렇게 늘려놓고, 자, 요 정도면은 치수 넣을 때 괜찮겠네요. 자, 이거 상세도 만들기 어떻게 해서 카피해서 이거를 싹 뺐죠. 카피. 이 객체들 싹 선택해 가지고 바깥으로 빼고 여유 공간으로 빼고 여기에다가는 지시선으로 이거 명시를 해야 되겠죠. QReader, QReader 설정 한번 봅니다. 주석은 여러 줄 문자, 지시선 화살표는 화살촉, 닫고 채움, 부착은 맨 아래행의 밑줄. 아, 화살표 없음으로 할까? 없음으로 미리 갑시다. 화살표는 없음으로 설정을 해놓고 지시선을 찍을 때 어디에다 찍는 게 좋겠어요? 엘립스에다 찍어야 되죠. 근처점, OSNAP 근처점 엔이에이 해가지고 요거 찍어가지고 요렇게 빼주면 되죠. 두 번째 점만 찍고 세 번째 점 안 찍어요? 엔터키 눌러야 돼요. 이럴 땐 스페이스바 안 되죠. 엔터키 세 번. 자, 여러 줄 문자 입력 상태가 됐을 때 얘 문자 높이 조절해도 되지만 뭐 나중에 하는 걸로 갈게요. 아, 상세도의 기호는 아, X 정도로 이렇게 바꿔볼까요? X 정도로. 자, 그러면 요 상세도 문자가 너무 좀 이 교차가 많이 되니까 한 요 정도로 조절을 해 볼게요. 요 정도로 이렇게 조절해 볼게요. 자, 이 상세도의 문자만 선택해서 문자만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특성창에서 얘네를 조절할게요. 색상은 by layer, 도면층은 어떤 거? 개별 주소. 문자 높이는 얼마가 돼야 될까요? 오, 그래요. 아유, 기억하고 계시군요. 고마워요. 아유, 너무 기뻐요. 자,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문자가 됐으면은 얘를 이제 상세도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치수들은 교차되는 건 필요 없잖아요. 지워버리고 요거를 트림으로 정리해 볼게요. 트림으로 정리하는데 이 엘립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크기를 자주 사용하는 배척은 이오 땡이죠. 그죠? 다섯 배로 한번 이번엔 상세도 그려볼까요? 오 대 일로? 어, 스케일 명령을 이용해서 키우면 되죠. 기준점 잡고 오. 와우. 좋아. 자, 그러면 요거 요렇게 나왔으면 여기에다가 상세도에 대한 문자 개별 주소로 요거 또 가야 되죠. X 요거 카피해서 문자만 카피가 된단 말이죠.
문자만 카피해서 여기쯤에 대충 갖다 놨어요. 그래 놓고 영문으로 그냥 입력을 할게요. 디테일 X 괄호 열고 얘는 오 대 일. 어, 기계제도 기능사 실기 때는 상세도 이렇게 한글로 연습하는 거 많이 했어요. 회사에서는 영문으로 그냥 디테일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때가 많을 겁니다. 음, 그 방식으로 한번 가봤어요. 디테일 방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디테일 X에다가 각도를 이제 넣을 수가 있게 됐네요. 각도를 넣을 수가 있게 됐어요. 어떻게? 요선 선택하고 요선 선택해서 이렇게 삼십 도 넣는 거 가능하게 됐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거 dim angle, dim A, dim A 해가지고 요선하고 요선하고 찍어가지고 요거 삼십 도 기입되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렇게 디테일 상세도 하나 추가해 놓는 걸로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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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에 대한 것들은 넣어 놨고요. 그 다음에 십오 도 넣는 것도 있겠네요. 이제 십오 도 넣는 거 해볼게요. 됐죠? 십오 도 넣는 거 갈게요. 음, 여기에 십오 도 넣는 게 있었죠? 여기에 십오 도 넣는 거, 요 선에. 그죠? dim angle 해가지고 요거 찍고 요거 찍고 요렇게 들어가는데 치수 문자는, 치수 문자는 클릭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빼놔도 돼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런데 요거에서, 요거에서 아, 프린트대로 하고 싶어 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거를 보여드리자면 이 치수 문자를 선택한 상태에서 아, 요거 보시면 좋아요. 치수를 선택한 상태에서 맞춤 항목에 보시면 문자 이동에 문자 이동 지, 에, 그 지시선 추가 요 기능을 쓰면은 지시선을 뺄 수가 있어요. 자, 그거를 보여드리면 요래 가지고 얘를 이렇게 빼면 지시선이 추가돼요. 어디? 맞춤 항목의 문자 이동에서도 얘를 문자 이동 콤마 지시선 추가로 바꾸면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스택 치수 입력을 해야 되겠네요. 요래 놓고 뒤로 가가지고 스택 치수는 문자 높이가 이분의 일 정도 높이가 돼야 되죠.
이로 문자 높이를 바꾸고 부호 들어갈 칸 한 칸 띄고 영 위로 꺽쇠 마이너스 오 도였나요? 그죠? 자, 요래 놓고 얘네를 드래그 해가지고 스택으로 바꾸면 되겠네요. 자, 요러면은 프린트에 정의한 요 십오 도에 대한 것들은 기입이 된 셈입니다. 그러면 우측면도의 거를 바로 마무리 해 볼게요. 우측면도의 거는 dim L 해가지고 어, B의 값이 요거 삼이었고요. 그죠? B의 값이 삼이었죠. B의 값을 한 여기쯤에다 놓고 그 다음에 dim ang, dim angle 해가지고 요 선과 요 선을 잡아서, 아이고 이게 선이 깨졌구나. spline으로 요거 선으로 인식이 안 되고 있죠. 그죠? 자, 요거는 선을 하나 그려 놓는 게 좋겠어요. 차라리 아, 외형선 바꿔 가지고 요게 spline으로 이게 넘어왔나 본데 요 선들은 딱 지워버리고 요거 라인 명령으로 다시 요렇게 선을 추가하면은 dim angle 치수로 기입을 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자, 요렇게 해놓고 dim A 해가지고 요거 선, 선 선택해가지고 육십 도 요렇게 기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뭐 우측 면도가 좀 가까운 것 같으니까 얘를 이렇게 조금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